이스라엘 들으라 생명의 말씀 야훼님은 우리의 주님이시니 순례의 길 성령.
참예수님 안녕하세요. 네, 오늘 성경 맛들이기 욥기 13장 20절에서 14장 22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말씀은 바로 내 곁에 있고 내 입에 있고 내 마음에 있다. 주님, 성령의 빛으로 저희 눈을 여시어 주님의 길을 보게 하시고 저희 귀를 여시어 생명의 말씀을 듣게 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숨어 계신 하느님께 올리는 탄원. 저에게 이 두 가지를 하지 말아 주십시오. 그러면 당신 앞에서 숨지 않아도 되겠습니다. 당신의 손을 제게서 멀리 치우시고 당신에 대한 공포가 저를 덮치지 않게 해 주십시오. 그러시고는 부르십시오. 제가 대답하겠습니다. 아니면 제가 아뢰겠으니 저에게 대답해 주십시오. 얼마나 많습니까? 저의 죄와 허물이. 저의 악행과 죄를 저에게 알려주십시오. 어찌하여 당신의 얼굴을 감추십니까? 어찌하여 저를 당신의 원수로 여기십니까? 바람에 날리는 잎사귀를 소스라치게 하시고 메마른 지푸라기를 뒤쫓으시렵니까? 제가 쓰라린 일들을 당하게 결정하시고 젊은 시절에 죄값을 거두게 하시렵니까? 제 발에 착고를 채우시고 저의 길을 모두 지켜보시며 저의 발바닥에 표를 새기시렵니까? 이 몸은 썩은 것처럼 좀먹은 옷처럼 부스러져 갑니다. 돌이킬 수 없는 죽음. 사람이란 여인에게서 난 몸, 수명은 짧고 혼란만 가득합니다. 꽃처럼 솟아났다 시들고 그림자처럼 사라져 오래가지 못합니다. 바로 이런 존재에게 당신께서는 눈을 부릅뜨시고 손수 저를 법정으로 끌고 가십니다.
그 누가 부정한 것을 정결하게 할 수 있습니까? 아무도 없습니다. 진정 그의 날들은 정해져 있고 그의 달수는 당신께 달려 있으며 당신께서 그의 경계를 지으시어 그가 넘지 못합니다. 그러니 그에게서 눈을 돌리십시오. 그가 쉴 수 있게, 날품파리처럼 자기의 날을 즐길 수 있게. 나무에게도 희망이 있습니다. 잘린다 해도 움이 트고 싹이 그치지 않습니다. 그 뿌리가 땅 속에서 늙는다 해도, 그 그루터기가 흙 속에서 죽는다 해도 물기를 느끼면 싹이 트고 묘목처럼 가지를 뻗습니다. 그렇지만 인간은 죽어서 힘없이 눕습니다. 사람이 숨을 거두면 그가 어디 있습니까? 바다에서 물이 빠져나가고 강이 말라 메마르듯 사람도 누우면 일어서지 못하고 하늘이 다할 때까지 일어나지도 잠에서 깨어나지도 못합니다. 아, 당신께서 저를 저승에다 감추시고 당신의 진노가 그칠 때까지 숨겨두신다면, 저를 위한 때를 정하시어 저를 다시 기억해 주신다면, 사람이 죽으면 다시 살아날 수 있습니까? 제 고역의 나날에 저는 고대합니다. 제 해방의 때가 오기까지. 당신께서 부르시면 제가 대답하련마는 당신 손의 작품을 당신께서 그리워하신다면야, 그러면 당신께서는 저의 발걸음을 세시고 저의 허물을 살피지 않으시련마는 저의 악행은 자루에 봉해지고 당신께서는 저의 죄 위에다 칠을 하시련마는, 그러나 산도 무너져 내리고 바위도 제자리에서 밀려나듯 물이 돌을 부수고 큰 비가 땅의 흙을 씻어가듯 당신께서는 사람의 희망을 꺾으십니다. 그를 완전히 제압하시니 그는 떠나갑니다. 그의 얼굴을 일그러뜨린 채 내쫓으십니다. 그의 아들들이 영광을 누려도 그는 알지 못하고 그들이 비천하게 되어도 깨닫지 못합니다. 다만 그의 몸은 자기 아픔만을 느끼고 그의 영은 자신만을 애통해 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말씀은 내 발의 등불이요 나의 길의 빛이옵니다. 주님, 저희가 성경을 생명의 말씀으로 믿고 기도하며 살고 선포하게 하시어 언제나 성령 안에서 평화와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참 예수님 안녕하세요. <laughs> 네, 제가 지금 피정 1년에 한 번씩 하는 연피정에 들어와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피정의 집 제 방이고요. 피정 오기 전에 제가 전부 다 이렇게 미리 좀 녹화를 하고 올려놓고 오려고 했는데 일주일치를 이렇게 다 한꺼번에 다 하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결국은 또 이렇게 피정지에 와서도 며칠 함께 성경 맛들이기 함께 하게 됐습니다. 피정 중이지만 함께 성경을 읽고 여러분들과 나누는 것이니까 크게 문제는 되지 않겠죠? <laughs> 생각해보면 지난해 피정 때도 제가 피정 와서 여러분과 성경 맛들이기 함께 나눴던 기억이 나네요. 네, 오늘은 좀 짧게, 욥기 짧게 읽었습니다. 생각해보면 우리가 이제 여러분들 제가 아침에 이렇게 성경 맛들이기 올리고 있는데, 특히나 지금 욥기의 이 시들, 노래들을 아침에 이렇게 함께 읽고 묵상하지 않습니까? 근데 하루를 이렇게 시작하면서 시와 함께 할 수 있는 그 즐거움이라고 할까요? 또 아무나 누리지 못하는, 또 누구나 누릴 수 있지만 아무나 누리지 못하는 그런 굉장히 멋진 하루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어떠신지 모르겠네요. 오늘 내용적으로는 제가 딱히 따로 설명드릴 거는 별로 있지 않습니다. 여전히 욥은 항변을 하죠. 하느님께 따집니다. 오늘 내용에서는 이제 죽음과 관련된 이야기들. 근데 재미난 것은 당시 욥기가 쓰여질 당시의 생각들로는 부활에 대한 그런 생각이 지금 우리처럼 갖고 있지 않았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14장 13절 보면 당신께서 저를 저승에다 감추시고 당신의 진노가 그칠 때까지 숨겨두신다면 사람이 죽으면 다시 살아날 수 있습니까? 이런 표현들이 나오는데, 죽으면 그 끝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그 뒤에도 보면 아니죠. 그 앞에 부분을 보면 사람이 누우면 일어서지도 못하고 하늘이 닿을 때까지 일어나지도 못하고 잠에서 깨어나지도 못합니다. 이게 죽음에 대한 이런 표현이고 생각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혹시라도 당신께서 저를 이렇게 미워하시니까 저를 저승에다가 이렇게 숨겨두시고, 그리고서는 하느님 당신 화가 풀릴 때까지 저를 거기다 놔두시려는 것입니까? 그게 가능합니까? 이렇게 정말 따지는 거죠. 탄원하는 거죠. 그런데 죽으면 끝나는 거 아닙니까? 다 그 부질없는 생각 아닙니까? 라고 막 한탄하는 겁니다. <laughs> 네, 욥기의 시들은 정말 그냥 허황된 말들이 아니라 정말 우리가 한 번쯤은 고민해 봄직한, 그리고 우리도 하나님께 원망해 봄직한 그런 표현들, 그런 탄원들 이렇게 가득 담겨 있지요. 그래서 그 욥의 그런 기도와 그런 노래들 자체가 우리에게도 좋은 기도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오늘도 한 구절 이렇게 딱 그 여러분들 마음에 새기고 하루 종일 이렇게 되뇌어 보시면 이렇게 좋은 시간이 되리라 생각을 합니다. 저는 오늘 이 구절이 마음에 와 닿습니다. 어찌하여 당신의 얼굴을 감추십니까? 어찌하여 당신의 얼굴을 감추십니까? 13장 24절인데요. 네, 여러분은 오늘 어떤 기도, 욥의 어떤 기도가 마음에 와닿아서 함께 나누시렵니까? 네, 오늘 이 정도로 마무리하게 하고요. 오늘 성가는 가톨릭 성가 몇 번이었지? 네, 521번 고통도 없으리라. 네, 이 욥의 탄원과 잘 어울리는 노래인 것 같아요. 가톨릭 성가 521번 고통도 없으리라 함께 드리며 이 시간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느님이 몸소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닦아 주시리니 다시는 죽음이 없고 슬픔도 울부짖음도 고통도 없으리라. 고통도 없으리라. 하느님이 몸소 그들의 손에서 모든 환난을 걸어 주시리니.
다시는 주림이 없고 피로도 거짓 다툼도 불화도 없으리라. 불화도 없으리라. 하느님이 용서 그들의 맘에서 모든 번민을 씻어 주시리니 다시는 불안이 없고 신임도 안타까움도 절망도 없으리라. 절망도 없으리라.